자랑하려고.
네.
자, 가보자. 이거 할 거야? 딴 거 할 거야? 어떤 거 할 거야? 어려운 거 해. 너 왜? 어, 13이구나. 13에. 둘 중에 뭐 할래? 이거 해.
네.
틀렸잖아. <laughs> 자, placebo effect는 알고 있지? 이게 뭐야?
그냥 가짜약 줬는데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이게 이제 너가 이제 중학교 이제 3학년 되기 직전이잖아?
네.
야, 중3 되기 직전이면 약간 어휘력을 늘려야 돼. 위약 효과. 어때? 들어봤어? 이게 위가 뭐냐면 위장. 가짜, 작아.
네.
그렇지? 너가 지금 정확히 파악했어? 이걸 위약 뭐라 그래? 효과. 오케이? 너가 지금 이게 뭐야? 약인데 가짜 약 주지?
네.
효과도 없는 약을 주면서 "헉, 되게 잘 들어요" 라고 막 해가지고 위약 효과를 발휘하는 걸. 이걸 뭐라 그런다고? Placebo effect. Effect가 효과잖아.
네.
Placebo effect. 근데 여기 지금 placebo effect 얘기야? 다른 얘기야?
다른 얘기.
뭐야? Nocebo effect 이야기지? 그치? 다른 것도 있네. 같이 한번 해볼까?
네.
그럼 볼까? What is passage mainly about? 주제가 뭡니까? 자, ABCD 해석 안 돼서 막 틀린다고 고등학교 언니들이 고생을 엄청 하고 있어요. 자, 내가 너 고등학교 가서는 그 고생을 안 시키려고 지금 공부 빡세게 시킨 거 알지?
네.
자, a problem caused by taking fake medicine. 무슨 말이야?
가짜 약을 복용함으로써 문제.
면서 발생되는 문제. 그 다음에 a study, 이게 뭐야? 연구. 그치? 자, 뭐한 연구야? Prove가 뭐야? Prove.
발 증명해.
증명한. Prove가 뭐야? 증명하지.
아,
뭐를 증명해?
Placebo effect.
Placebo effect가 뭐 하다는 게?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연구.
네.
오케이? 그 다음에 a new kind of medicine 무슨 말이야? 새로운 종류의 약.
약, 종류의
자, 뭐 없이. Side effect가 뭐야?
부작용.
어, 부작용. 어떠한 부작용도 없는. 그치? 그 다음에 psychological effect가 뭐야?
심리적, 효과.
심리적인 효과. Caused by 뭐에 의해서? Negative expectation은 뭐야?
자연
Negative인데? 부정적인 예측에 의해서 발생되는 심리적인 효과.
부정적인 효과.
답 몇 번이에요?
D요.
그치.
네.
아, 자, 네. 자, 좋아요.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Placebo effect는 well known. 이거 발음 어떻게 해?
안 보여.
왜 안 보여?
Phenomenon.
어, phenomenon이 뭐야? 효과.
그거 효과.
그치?
현상.
현상. 자, 그러면은 placebo effect는 잘 알려진 현상이다. 그 다음에 누가?
그
환자들은 자, 뭘 받았어?
Positive. 이거 positive.
Effect가 뭐야?
효과.
Positive가 뭔데?
긍정적인.
어, 긍정적인 효과를 받을 수 있어. 뭐로부터?
가짜 약으로.
어, 가짜 약으로부터. Due to their expectation이 무슨 뜻이야?
그들의 기대감 때문에.
어, 기대감 때문에. 어떤 기대감?
그것이 그들을 도와줄 거라.
어, 그런데.
하지만 이건 또한, 영향.
또한 이제 봐. It can also work. 이게 일한다가 아니고 뭐야? 작동한다 이런 뜻도 있어. 어떻게 작동해?
반대.
반대 방법으로 작동할 수도 있다.
방법.
자, although가 무슨 뜻이야?
비록.
어, 이것이
이것이 낮은.
너 덜 봐봐. Less commonly discussed니까 무슨 말일 것 같아? 비록 이게 흔하게 논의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치?
흔하진 않지만. 흔하게 아니지만.
덜 흔하게 논의되지만 그 다음에
이 현상은 불린다.
뭐라 불려?
Nocebo.
Nocebo effect라고 불린다.
Nocebo
자, 그럼 이제 이 밑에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Nocebo effect를 말하려고 하는 거지? 너 근데 봐라. A problem caused by taking fake. 너 이거 지금 무슨 말일 것 같아? 이게 지금 가짜 약을 먹어서 오는 건 거야? 아니면은 지금 여기서 지금 반대 방향인 거잖아. 가짜 약을 먹어서 온 네가 지금 이것 때문에 이거 딱 찍었구나.
네.
그다음 계속 읽어봐. 잘 안 보여? 왜 잘 안 보이지?
이 빛이 이렇게 해가지고 안 보여요. 빛 반사.
빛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자, 해봐.
그 많은 연구에 따르면 그 아니 한국어 한국어
The significant number니까 뭐야?
그 상당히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환자들이 멈췄어요.
뭘 멈췄어?
그 가짜 약을 복용하는 것.
먹는 것을. 어. 그들에게 주어진.
그들에게 주는 주어진 왜냐하면 불쾌한 부작용 때문이다.
Because of. 왜냐하면 때문에.
예를 들어
음?
Drug 약을 먹을 때
약을 Testing 할 때지. 테스트 할 때.
테스트할 때
어. 자, 뭐에 대한 약이야?
그거 만성의
만성 고통 질환.
고통.
Disorder가 붙으면 약간 병인데 이게 병이라고 부르기도 좀 뭐하고 뭔지 알겠어?
네.
병명이 없지만 계속 사람들이 있는 증상 같은 거 있지. 뭐 mental disorder 같은 경우도 정신병이야 이렇게 말하기 좀 뭐고 정신적으로 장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쓰는 단어야. 그리고 disorder가 붙으면 어디가 편찮으시구나. 알겠니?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고통받는 분이겠지. 그치? 그런 거를 위해서 뭐 하는 거야? 약을 testing할 때, 그치? 테스트 할 때야, 테스트.
네.
자, 누가? 그러면 연구자들은 몇몇의 이게 뭘 것 같아?
준다. 연구 대상자.
어, 연구 대상자들한테 뭘 줬어?
가짜 약.
가짜 약을 줬지.
네.
그 다음에 그들이 알아냈어. 그런데 뭘 알았어? 몇 퍼센트?
11%.
퍼센트의 이 사람들이 뭐 한다?
그 중단한.
연구를? 어, 중단한다. 왜?
메스끄러워.
메스껍고 뭐 해?
메스껍고 졸린 거 아니야? 이 dizziness가 졸리고 nausea가 메스꺼운 거 아니에요?
졸리다. 반대로.
<laughs> 그 다음에 이러한 참가자들은 뭘 예상했어?
이
이러한 부작용이 나타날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래서 그들은 뭐 했어? 진짜 느꼈지.
실제로 느꼈다.
마치 그들이 뭐 한 것처럼, 그걸로 아픈 것처럼. The suffering from이 뭐냐면 suffer from이 고통받다야. 그러니까 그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처럼 느꼈다고.
네.
자, 그래서 nocebo effect는 또한 뭐 할 수 있어?
발생할 수 있어.
어, 언제 발생할 수 있어? 환자가 뭐 할 때?
환자들이
진짜 약을 먹어도. 위에는 무슨 약이었어? 위약.
위약.
밑에 약은 뭐야? 진짜 약. 그치? 그래서 의사가 말해. 자, 뭐라고 말해, 환자한테?
환자. 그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어, 가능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side effect를 말하지. 이 약을 먹으면 머리 아프실 거예요. 막 이렇게. 그러면은 그 환자가 more likely to가 뭘 것 같아?
더 그렇게.
더 경험을 해. 그거를. 그거 뭐야? 이 side effect를.
부작용.
그치? 자, even the specific word가 무슨 말이야? 심지어 특정한 단어.
심지어 특정한 단어.
자, 무슨 단어? 의사가 사용한 단어가 진짜 nocebo effect를 일으키지.
의사들이 사용하는. 네.
예를 들어서, 자, 무슨 여성이야?
출산한 여성.
어, 출산한 여성이 종종 뭘 받아? Give a shot이 뭐야? 주사를 맞아.
주사를 받아.
주사를 맞아.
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자, 근데 실험에서 몇몇 여성들이 자, were told니까 말한 거야?
말했어요.
들었어?
들었어요.
그렇지, 들었어. 뭘 들었어? 이 주사가 도움은 돼요. 뭐 하는데? 좀 낫는데.
아,
그치? 자, 근데 다른 애들은 뭐라고 들었어? 이 주사 자체가 뭐 하다?
아플 수 있다.
어, 엄청 아파요. 그랬더니 자, 의사의 말 선택 때문에 due to 때문에 그 다음에 the latter group이 뭐야?
대로. 때문에.
뭐 무슨 말 들은 사람들이야?
후자.
어, 아파요라는 말 들은 사람들이 뭐라고 보고했어? 이 주사가 아팠다.
더 아팠다.
그치? 자, 뭐보다?
전자보다.
앞에 있는 그룹들보다 더 아팠다고 말하는 거야.
네.
자, 그래서 because of nocebo effect 때문에 그 다음에 의사들은 뭐 마주치지.
의사들은 마주쳤.
뭐에 마주쳐? 어려운 결정에.
어려운
자, on one hand, 한편으로 그들은 뭘 원해? 완전하게 정직하길 원하지. 누구한테?
그들의
환자에게. 그러나 반대 있는 사람들은 자, 그들은 뭐를 원하고 싶지 않아? 그들의 환자가 경험하는 불필요한 고통을 경험하길 원하지 않지. Side effect를. 그래서 전문가들은 뭐라고 생각해?
믿는다.
최고의 솔루션은, 자, 닥터에게 솔루션은 뭐 하는 거래? Communicate clearly가 뭐야?
완벽.
명백한, 완벽하면 명백하게 소통을 해라. 누구랑? 그들의 patient와.
그들의
왜 그렇지 않으면 혹은 뭐 해라?
피해라.
어, negative 것들을 뭐야? 강조하는 것을 피해라.
강조하는 걸 피해라.
그러니까 피하라는 게 강조하는 걸 피하라고.
네.
이거 맞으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좀 살짝 이렇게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치? 자, 그럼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지금 얘가 말하는 게 뭐야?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야? 아니면 그런 어떤 심리적인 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심리적으로 그런 일이 발생될 수 있다.
네.
답이 몇 번인 거예요?
D요.
D. 오케이. 알겠습니다.